술술 풀리는 휴지 추천. 코스트코의 커클랜드 프리미엄 화장지는 정말 만족스러운 선택이었어요. 삼 겹으로 되어 있어 부드럽고 촉감이 매우 좋답니다. 사용 시에도 찢어짐 없이 견고하게 잘 유지되어 일상에서의 활용도가 높아요. 특히 사십 미터의 길이는 가정에서 사용하기에 충분한 양이어서 경제적이기도 해요. 게다가 국내산이라는 점도 신뢰를 더해주네요. 가격 대비 품질이 뛰어나서 앞으로도 계속 구매할 것 같아요. 정말 추천합니다. 한예지 클린 앤드 소프트 플러스 천연 펄프 화장지는 정말 기대 이상이에요. 삼 겹으로 되어 있어 부드럽고 튼튼하면서도 흡수력이 뛰어나서 사용하기 너무 편리해요. 버진 목재 펄프를 사용해 더욱 안심하고 쓸 수 있는 점이 매력적입니다. 국내산 제품이라 더욱 믿음이 가네요. 화장실에서도 소중한 피부를 생각하며 사용할 수 있는 티슈라니 정말 대만족입니다. 일상에서 빠질 수 없는 필수 아이템으로 추천드려요. 크리넥스 울트라클린 삼 겹 화장지는 정말 대박이에요. 부드럽고 촉감이 너무 좋아서 사용하기가 편해요. 삼 겹이라서 두께감도 적당하고 흡수력이 뛰어나서 얼굴 닦을 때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답니다. 국내산이라 믿음이 가고 자연 펄프로 만들어져 더욱 안심이에요. 특히 가족 모두가 만족스럽게 쓰고 있어서 매일매일 꼭 필요한 아이템으로 자리 잡았어요. 이 화장지 없이는 생활할 수 없을 것 같아요.